바이낸스는 내일나한테 상장 소식을줄꼬야. 머스크한테는 추매 소식을 줄 거야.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자, 반갑다, 안녕. <laughs> 오늘은 보노보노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를 따라해봤다. 짤보험을 보는 도중에 요즘에는 그래도 오프닝을 좀 재밌게, 또 이런 와중에 좋은 소식도 있고 나쁜 소식도 있지만 그래도 나쁜 소식이 있다고 하더라도 항상 뭐 우울할 수는 없잖아. 우울하겠지. 그래도 좀 뭔가 오프닝 바꿔보고자 여러 가지 찾고 있는데 내가 연기에 도전도 하고 성대모사도 했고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자, 이게 궁금한 사람은 보노보노 한번 쳐보면 돼. 보노보노는 이거 이렇거든. 너부리는 내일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 포로리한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렇게 하거든. 아, 이거를 살짝 이 코인판 느낌으로 살짝 바꿔봤다. 자, 요즘에 내가 한 가지를 알려줄게. 우리 지금 한국 사람들은 업비트를 주로 하고, 업비트, 빗썸, 코인원, 뭐 바이낸스, 뭐 이것저것 많이 하잖아. 지금 요즘에는 쿠코인이라는 거래소가 많이 좀 이슈가 되는 것 같다 하더라고. 보면 진짜 지금 요거 보여? 요게 지금 제2의 시바 이누를 뭐 겨냥한 겐신 플로키 이누라고 한다. 뭐 우리 지금 하시는 분들 이제 고수분들의 이제 픽 중에 이제 이 켄신 플로키가 있고, 이게 이제 창펑 뭐 그분하고 이제 뭐 이렇게 연관도 뭐 있는 것 같아. 뭐 이제 인연의 끈이 있겠지. 그래서 뭐 들어가신 분 나가신 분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항상 차트를 보면 항상 좋지는 않아. 어? 어떻게 맨날 좋겠어? 오늘 나의 기분이 오늘 좋았다가 뭐 5분 뒤에 나쁠 수도 있고, 사람이라는 게 그런데 어떻게 기계조차도 그래 좋을 수가 있겠어? 이게 한번 내가 담았다가 담은 게 아니지, 사전 판매에 들어가서 사전 판매를 받았고, 그 사전 판매란 이제 내가 사전에 살 수 있는 기회인데 그 기회를 내가 돈을 주고 사는 거야. 근데 이제 이거를 사서 이제 불안하잖아. 이거 어떻게 돼? 아, 어떻게 불안해? 팔았지.
팔았는데 점점 오르는 거야. 아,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잣됐네. 이거 계속 오르는 거 아니야? 헛소리 하지마 임마. 오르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 때문에 또 다시 추매를 했지. 야, 샹. 추매를 했는데 와, 이번에는 올라가다 떨어지는 거야. 이 좆됐네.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야, 그래도 지금까지 먹은 게 있으니까 그래, 뭐 버린 셈 치고 기다려보자 했더니 이렇게까지 올랐다가 다시 한번 내려오고, 이게 반복이 돼. 사람이라는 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사람의 감정 변화와 좀 비슷한 느낌이지. 이제 이게 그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발행 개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업비트나 다른 코인의 발행 개수보다는 거의 수십 배 차이 나는 경우가 많거든. 그러면 단 5%로 하더라도 그 개수가 많을수록 그 개수가 좀 어마어마하게 좀 떨어져. 그래서 수수료가 장난 아니게 많이 먹거든. 그러니까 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12%, 16% 이렇게 먹어버리면 살 때도 팔 때도 매수 매도에 이제 그런 수수료 때문에 좀 많이 힘들지. 그래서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2배 이상 되지 않은 이상 솔직하게 이거 좀 오른 것 같은데 했다가 빼버리는 순간 나는 원래 1분부 들어가던 게 뭐 0.8분부 돼 있고 이래. 나는 손해본 게 아닌데 차트로 봐도 무언가를 봐도 나는 이거 올라서 팔았는데 왜 내 부부가 이렇지? 이런 느낌이단 말이지. 아, 그렇단 말이야. 차트라는 것도 항상 틀리고 내 기분도 틀리고 그렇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내가 하고 있는 이 이제 마이크로펫과 그 다음에 이제 그 갤럭시 코인 요게 있는데, 지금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어찌어찌 방어를 하는데, 마펫 같은 경우에는 뭐 어찌됐건 워낙 이제 뭐 채굴에 비한 그 채굴 수익이 좀 높다 보니까 조금 방어를 못하는 뭐 그런 느낌이 들어. 그래도 방어를 못하더라도 떨어졌다 다시 올라가고 이렇긴 하는데, 이거는 좀 뭔가 바꿔줘야 돼. 사람이 눈으로 봤을 때 이거 떨어지네, 이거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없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마음 먹거든. 사람은 단순해요. 떨어지는 걸 보고 떨어진다 생각하고 오르는 거 보고 오른다 생각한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참 그렇습니다.
내가 아까침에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뭐냐면 하루에도 수십 번씩, 수십 개씩, 수천 개씩, 수백 개씩 코인들이 생성되고 코인들이 사라져. 근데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엄청 많이 됐는데 내가 들어간 부분부터는 그렇게까지 올라간 건 아닌데 처음부터라고 생각했을 때는 어마어마한 상승이잖아. 근데 그것 또한 뭐 진짜 이슈 말고는 딱히 다른 게 없거든. 그냥 사람들이 진짜 시바이누 시바이누 도지코인 도지코인 이렇게 말뿐하는 거지, 솔직하게 뭐 딱히 뭐 우리가 흔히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블록체인, 뭐 코스모스, 뭐 에이다 이런 생태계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그냥 코인이야. 어찌 보면 아무것도 아닌 종이 조각 같은 건데 이게 이제 조금씩 자기들이 개발을 하고 만든 사람들이 개발을 하고 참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거를 쉽게 바꾸지를 못하나 보다. 그치? 이제 조정을 많이 받아서 많이 내려와 있는데 뭐 다시 한번 이슈 되고 이러면 올라가겠지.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올라가면 와 올라가고 좋다, 내려가면 아 슬프다 이렇게 먹는데, 솔직히 나는 솔직히 확 내리고 확 올라가는 것보단 안전하고 이제 뭐 좀 정상적으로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데, 또 좋은 건 아무것도 아닌 그냥 뭐 종이 조각보다는 그래도 무언가 NFT나 아니면은 뭐 블록체인 쪽으로 뭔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코인이 되면 좋겠어. 근데 그게 안 될 가능성도 있겠지. 오늘 딱히 할 얘기는 없고 그냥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이걸 하고 싶어서 했던 거고, <laughs> 내 말 무슨 뜻인지 알 거야. 어? 나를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보시는 분들은 내가 무슨 의미로 이야기를 하는 건지 알 거라 생각해. 나도 존버가 솔직히 나쁘다고 좋다고 뭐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닌데 어찌어찌 보니까 존버를 하게 됐어. 근데 존버가 돼서 솔직히 아까 같은 경우에는 존버를 해서 다행인 거고, 뭐 솔직히 업비트에 있는 그런 걸 보면 존버를 해서 나쁜 케이스고, 솔직히 아유 씨 말도 꼬이네. 업비트보다는 밈코인 들어와가지고 솔직히 나는 도움을 많이 받고 좋습니다. 그래도 뭐 항상 다 좋을 순 없다는 거 항상 뭐 알고 있길 바라고. 자, 요렇게 올랐다가 러그풀 되는 그런 코인도 하루에 수십 개씩 수백 개씩 있다는 거 참고하기 하길 바래. 이거 같은 경우는 거래도 안 돼요. 이제 없어졌어. 안타깝지.
아, 안타깝습니다. 진짜. 요것도 내가 저점마다 담았는데. 아. 자, 요렇게 하고 넘어갈 건데, 딱히 다른 내용은 없고, 내일 해가지고, 이제 요시와 갤럭시와 마펫 업데이트, 업그레이드 상황 한번 알려드리고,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주말 되라. 뿅! 초이스!